이런가하면 조류 인플루엔자 AI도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처음으로 농가에서 고병원성 AI가 발생한 김포에서도 벌써 두 번째 확진 농가가 나왔는데요.
이번 AI 역시 고병원성으로 확인되면서 방역당국은 차단 방역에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취재기자와 자세한 상황 짚어보죠. 이세진 기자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이 기자, 김포에서는 새해 첫날부터 고병원성 AI 확진 사례가 나왔는데 지금 후속 조치가 얼마나 어떻게 이뤄지고 있습니까?
네, 김포 산란계 농장이 조류 인플루엔자 AI 확진 판정을 받은 건 지난 1일입니다. 정밀 검사를 거쳐 고병원성인 H5N8형으로 확인됐는데요. 이 농가가 확진을 받으면서 해당 농가는 물론이고 농가 반경 3km 안에 있는 농장에서 키우던 가금류도 예방 차원에서 모두 살처분됐습니다. 농가 50여 곳 정도가 살처분 대상에 포함됐는데요. 지난 3일까지 세 차례에 걸쳐 살처분 작업이 이루어졌고요. 현재는 사후 처리 중인 걸로 파악됩니다. 이번에 살처분된 가금류는 100만 마리 정도로 추정되는데 정확한 수치는 집계 중입니다.
김포에서는 지난달에도 고병원성 AI 확진을 받은 농가가 있었죠.
네, 김포에서만 벌써 두 번째 확진 사례인데요. 앞서 지난달 통진읍의 산란계 농가에서도 같은 종류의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사례가 확인됐습니다. AI 확진을 받으면서 해당 농가뿐 아니라 주변 농가에서 키우던 가금류도 예방 차원에서 살처분이 이루어졌는데요. 이때도 60만 마리 정도가 살처분됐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새해에는 추가 확진 사례가 좀 나오지 않길 기대를 해봤는데 확산세가 계속 이어지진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김포 외 다른 지역은 어떻습니까? 확산세 좀 짚어볼까요?
네, 확진 농가는 전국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새해 첫날 확진을 받은 김포뿐 아니라 전북 부안과 경북 경주, 전북 고창, 전남 무안에서도 확진 농가가 나왔는데요. 올해 벌써 5농가가 추가되면서 고병원성 AI 발생 농가는 국내 42곳으로 늘었습니다. 방역당국은 차단 방역을 위해 보다 강화된 방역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AI 확진 농장 반경 3km 안에서 사육되고 있는 가금류는 예방적 살처분 대상이고요. 반경 10km 내 가금 농장에 대해서도 한 달 동안 이동 제한 조치를 내리고 일제 검사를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발생 지역 안에 있는 모든 가금 농장에도 7일 동안 이동 제한 명령을 내리는데요. 김포의 경우 1일 확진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지역 모든 가금 농장에 이동 제한 명령이 내려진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주변 농가로 확산되지 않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지역에서도 차단 방역에 안간힘을 쏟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김포시의 경우 거점 소독초소 한 곳과 방역초소 6곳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농가를 오가는 차량 소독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AI 특별 방역 상황실도 돌아가고 있습니다.
인접 지역인 인천 강화군 역시 지역으로 들어오는 차량을 24시간 소독하고 있습니다. 인천 계양구 역시 거점 소독시설을 운영하면서 축산농가 방문 차량에 대한 소독과 방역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다만 방역 효과를 위해서는 농가들과 지역민들의 협조도 중요해 보입니다. 방역당국은 지역민들에게 철새 도래지나 가금 농가 방문을 자제해달라고 하고 있고 또 농가에도 소독을 강화하는 등 방역 지침을 철저히 지켜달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AI 확산 현황에 대해서 이세진 기자와 함께 짚어봤습니다.